안녕, 많이 놀랐지? 나는 일레츠.
난 하이레츠.
2050년 탄소 중립 시대를 만들어줘서 고맙다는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싶어서 미래에서 편지를 보냈어. 2020년부터 2050년까지 진행한 렛츠를 통해 탄소 배출량을 0으로 만드는 탄소 중립, 넷 제로를 실현할 수 있게 됐어. 너희가 아니었다면 지금쯤 지구엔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자연재해들이 발생했을 거야. 6가지의 노력들 잘 실천하고 있지? 우리가 다시 상기시켜줄게. 첫 번째, 탄소 중립을 위한 에너지 개발. 탄소를 사용하는 화석연료를 감축하기 위한 전기, 수소 같은 재생에너지 개발에 힘을 썼고, 두 번째, 탄소 생성 예방. 각 분야별로 탄소 생성을 예방할 수 있는 기술들을 개발했었어. 에너지 집약 산업 분야에선 기존 탄소 소재를 대체할 소재를 개발했고, 운송수단에선 전기, 수소 같은 친환경차의 보급을 늘렸고, 건축물은 도시가스를 대체하기 위해 건물 내 재생에너지 보급을 촉진하여 자급자족할 수 있도록 했지.
세 번째, 탄소 제거와 재활용. 산업 분야에선 생산된 이산화탄소를 모아서 재활용 저장하는 기술 개발했고, 농축수산에선 유통과정 중 생성된 부산물을 다시 원료로 활용하는 방법을 찾았고, 또 생활권 녹지 조성과 산림복원, 유휴토지 조림 등 탄소 흡수원을 확대했어. 네 번째, 효율적인 에너지 활용. 산업단지의 스마트화를 통해 에너지 소비를 줄였고, 운송수단 또한 지능형 교통 시스템을 구축하여 교통 에너지 효율을 높였고, 기존 건축물은 녹색 건축물로 전환하고 신축 건물은 제로에너지 건축물로 만들었어.
다섯 번째, 제도적 지원과 규제. 자연스러운 공정전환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업과 근로자를 위한 제도적 지원을 마련하고 배출권 거래제, 탄소 부담금, 세제 등 탄소 생성에 대한 페널티를 통해 탄소를 줄여나갔어. 여섯 번째, 캠페인 홍보 활동과 지자체 역할 강화. 전 국민적 참여를 위해 캠페인 홍보 활동 및 환경교육을 강화했고 탈중앙화를 위해 지자체의 역할을 강화시켰어. 이렇게 만들어진 깨끗하고 안전한 2050년. 다 너희들의 노력 덕분이야. 앞으로 꾸준히 노력해줄 너희를 믿으며 편지를 마칠게.
안녕!
안녕! 탄소 중립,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단 하나의 솔루션. 더 나은 내일을 위한 현재 우리들의 이야기입니다.